오늘부터는 주식과 코인 콜라보레이션으로 가려고 하는데요. 주식과 코인을 동시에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 자, 코스피와 코스닥이 오늘 의미있게 반등을 좀 했어요. 그쵸? 보시면 이제 개별 종목으로 봐볼게요. 자, 최근에 상장했던 메가터치가 올라왔고, 그 외에 한싸, 그리고 여러분들의 에코프로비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뭐 시큐레터, 이것도 공모주죠. 포스코 퓨처엠, 대유플러스, 뭐 모아데이터, 그 외에 에코프로도 있습니다. 그쵸? 에코프로도 올라왔고, 코스모 신소재, LG에너지 솔루션, 큐리옥스 바이오, 인스웨이브 시스템, 거의 웬만한 종목들이 다 조금씩 조금씩 다 올라왔어요. 그쵸? 특히 주도했던 주식을 보시죠. 조회수도 보시면 삼성전자 올라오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올라오고, 코스닥 레버리지도 엄청나게 수익을 받습니다. 그쵸? 포스코홀딩스도 보고, 이 얘기는 뭐냐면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행복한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 외에 거래량 보면 영풍제지 조금 올라왔어요. 그쵸? 그 외에 뭐 나머지 종목들도 있을 거고. 자, 상승 종목을 보면 이런 종목들이 지금 또 올랐어요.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았던 새로운 종목들이 또 올라왔어요. 이 종목들의 한번 차트를 볼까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느 날 갑자기 빵 하고 241선 뚫고 올라오네요. 그쵸? 안 봐도 비디오 온 게 이제 여기서부터 올라가겠다는 그림이 나오거나 아니면 다시 아래로 빠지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할 거예요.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자, 현대 BNG 스틸은 대표적으로 이렇게 올렸다 아래로 빼고 다시 이렇게 가는 N자 패턴으로 지금 돌파하는 추세라서 어찌 보면 다른 것들보다 좀 더 많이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상태지만 상한가를 가진 않았습니다. 자, 무슨 똑같은 그림 보듯이 경보제약도 똑같이 이렇게 N자 패턴으로 가는 거 보이시죠? 올렸다가 아래로 다 빼고 이렇게 올리고, 다 올렸던 건 아마도 공매도 금지 이슈로 올렸다가 아래로 다 빼고 다시 올리는 N자 패턴 형태네요. 거의 그림 그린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이것도 거의 N자라면 N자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쵸? 자, CI테크는 어떤 그림일지 모르지만 아래에서 내려 눌렸다가 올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패턴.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매물대를 해결해야 되니까 얘는 조금 어렵겠네요. 그쵸? 올라가는 데 있어서 이 물려있는 매물대에게 본전을 챙겨줘야 되니까 쉽지 않겠네요.
하지만 적어도 오늘 몰랐던 종목이겠지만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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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알아도 여러분들은 N자 패턴으로 올리는 형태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관심을 시장에 갖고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어떤 건 올라가고 어떤 건 내려가고 이런 게 반복되기 때문에 지수가 올라가도 내 종목이 혜택을 못 받으면 나는 재미를 못 볼 거고, 지수가 올라갈 때 내 종목이 같이 올라가면 반등을 취하는 겁니다. 그쵸? 주식은 요 정도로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수많은 종목이 있기 때문에 뭐가 또 오르고 뭐가 내려가고 끝도 없습니다. 그쵸? 하나하나 분석하는 건 세부적인 걸로 또 할게요. 자, 이제 코인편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많은 유튜버들이 하고 있는 아르고 종목 지금 대장이죠. 근데 제가 조금 안 좋게 보는 건 거래대금이 약합니다. 거래대금이 약한 건 어떻게 빵 하고 올렸다가 다시 아래로 뺀다는 거죠. 차트를 보면 100% 그런 형태로 자, 보세요. 이렇게 거래량을 쐈죠. 쏠 때 이렇게 거래대금이 집중해서 들어오고, 거래대금이 들어왔지만 많이 안 들어오니까 어떻게 돼요? 익절이 나오죠. 차익 매물이 도달하죠. 그럼 차익 매물이 도달하면서 아래로 쏟아지는 형태로 가는 겁니다. 그쵸? 지금 유튜버 중에서는 승냥이 이분이 지금 아르고를 샀습니다. 익절을 하시고 다시 재진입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음봉으로 바뀌는 추세에서 샀어요. 자, 분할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분할 매수를 안 해서 고통 받으실 것 같습니다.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비트토렌트는 계속 이렇게 0.6, 0.7에서 와리가리 하니까 큰 거래대금을 집어넣고 단타를 치지 않는 이상 큰 의미는 없으실 겁니다. 그래도 요거 활용만 잘해도 좋긴 하지만 굳이 안 하시길 추천하고, 얘는 월봉적 개념으로 가시면 세력의 그림이 보일 겁니다. 워낙 적은 거래대금으로 움직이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에 아크 다시 올라오고 스팀 달러 계속 올라왔던 형태고, 자, 아더 이 종목에 집중하세요. 이 종목이 1월달, 2월달에 거의 이 위치였을 겁니다. 그래 놓고 지금 돌파를 최근에 했다가 다시 아래로 좀 조정했는데 다시 이렇게 치고 올라갈 그림입니다. 한번 차트 보여드릴게요. 자, 차트 보면 이렇게 올렸다가 아래로 이렇게 빼고 다시 갑니다. 60분 봉이 이런 형태라는 건 거래대금이 되게 약해서 발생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240분 봉으로 볼까요? 자, 240분 봉으로 보면 이렇게 올리는 형태예요. 보이시나요?
기존에 있는 고점을 탈환하면서 위로 가겠다는 의지. 자, 일봉으로 보시면 이런 형태입니다. 최근에 이렇게 쌌죠. 그럼 여기를 회복하기 위해서 움직이는 형태로서 얘를 뚫으면은 이게 얼마가 되나요? 대략 요 위치 200을 뚫고 올라간다는 거죠. 그쵸? 200을 뚫기 위해서 지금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했는데 여기 보시면 중요한 게 뭐냐면 매도세가 무지 셀 때 고점을 찍었죠. 그래서 이 차트가 지금 잘 못 가는 거였어요. 하지만 지금 그러면서도 서서히 말아 올린다는 건 다시 이 고점을 탈환할 의지가 있다는 거죠. 그쵸? 그럼 여러분 이런 걸 여기서 사면 이 위치에 탈환만 해도 얼마입니까? 지금 139원이니까 140원이라 했을 때 10%당 14원이에요. 그쵸? 그러면 3 하면 52네요. 그럼 30에서 약 40%의 수익을 그냥 고점 탈환으로 챙겨가는 겁니다. 이런 종목이 여러분에게 괜찮죠? 이 종목은 아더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 월봉으로 보실까요? 자, 이런 형태예요. 자, 월봉으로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형태가 나오는데 한 요맘때 이렇게 해서 슈퍼슈팅이 1, 2월에 나왔어요. 이를 고점에 물려도 결국 얘가 탈환을 시켜줬잖아. 200으로. 그쵸? 그 매물을 잡아먹고 나서 이렇게 꼬리 빼고 갔다는 건 다시 이 꼬리 매물을 회복하면 더 높은 위치인 이런 곳으로 간다. 그럼 이런 곳으로 가면 얼마가 되는 거죠? 대략 위치 대략 잡아도 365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럼 지금 위치에서 약 3배가 되는 거죠. 300% 정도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쵸? 300% 정도, 한 3배 정도 되겠죠. 원금 포함해서. 그래서 코인이든 주식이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의 종목들도 제가 추가로 개별 종목으로 해서 제가 분석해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수가 꼬꾸라졌을 때 무서워하고 도망갈 때가 아니라 이때 매수의 씨앗을 뿌릴 때고요. 그리고 올라가고 나면 신나서 살 때가 아니라 팔아야만 합니다. 이 원칙을 지키시면 여러분은 주식이든 코인이든 돈을 벌 수밖에 없습니다. 자, 주식과 코인을 동시에 8분 안에 찍어내려니 쉽지 않았지만 이것도 차츰차츰 좋아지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을 줄 거라 믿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사랑이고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제가 영상을 지속하는데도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밤.